안녕하세요. 진정한 자치분권 실현을 위해 활동하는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소식 분권 스케치입니다. 지난 팔월 이십육일 세종시 지방자치회관에서 제사십팔 차 총회를 개최하였는데요. 심각해진 코로나십구 상황을 감안하여 시도지사회 추가 한 명 출입 제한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진행하였습니다. 이번 총회에는 부산, 광주, 울산, 세종, 강원, 충북, 충남, 전북, 전남, 경북 총 열 개 시도지사가 참석하였습니다. 회의에 앞서 윤순진 이공오공 탄소중립위원회 공동위원장의 이공오공 탄소중립 시나리오 소개를 듣고 지자체 상황에 맞는 다양한 논의가 있었습니다. 협의회 현안 보고로 회의를 시작하여 이십 대 대선 공약 정책 제안 추진사항, 이 단계 재정분권 추진과 대응, 중앙지방협력회의 관련 추진사항, 진정한 자치치안 체계 확립을 위한 제도 개선, 지역 공공의료 체계 강화 및 의료인력 확충 추진사항, 지역 연계형 대학협력 및 기능이양 방안, 국가사무지방이양 추진 현황, 그리고 제사십칠 차 총회 제안 후속조치 현황을 보고하였습니다. 의결안으로 정부와 국회에 대해 지역 공공의료 인프라 및 의료인력 확충을 위한 대한민국 시도지사 공동성명서 채택과 우리나라가 백삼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도전하는 등록 엑스포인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지지하는 공동선언문을 의결하였습니다. 이 밖에 이공이삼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와 이공이삼 전북 아시아태평양 마스터대회 성공 개최를 서면 협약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협의회가 출범된 이래 협의회장이 연임된 첫 번째 사례가 나왔는데요. 시도지사들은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 등 자치분권 강화를 위해 중요한 시기로 송하진 회장의 회장직 계속 수행이 적합하다 판단하여 제십오 대 회장으로 선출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협의회 소식을 마무리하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